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일일 일요일입니다. 끙끙 얼어있는 금호강 보 위에 와 있습니다. 온, 온 강이 다 얼었습니다. 아, 보기 좋습니다. 언젠가는 끙끙 언 이 얼음 위에서 스케이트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어릴 시절에 우리 남거이 형님이 사준 스케이트를 타고 섬뜰강가에서 놀던 기억이 납니다. 겨울이 되면 얼음 위에서 스케이트를 타보고 싶습니다. 올겨울은 안 될 것 같고, 아, 이 넓디 넓은 얼음 위에서 둥글둥글 둥글게 나 혼자 스케이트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언젠가는. 아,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곧 포근해진다니까 올겨울 얼음은 이게 끝이 아닐까 생각되네요. 아, 좋은 아침입니다.